자, 여러분 덱 소개 시간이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플세인을 나오자마자 이리저리 활용하면서 연구를 한 결과를 말씀드리는 시간이에요. 지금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플세인 결장에서 안 좋다? 아니에요. 좋습니다. 쓸만해요. 확실히 강력합니다. 일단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난번 레전드 리그 이십이 등 공덱이에요. 전플세인, 화신세인, 에반, 밍, 전술진영, 공마 덱입니다. 투력이 이십육만 칠천인데요. 투력이 높은 투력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정도면 높은 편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편에 속합니다. 너는 투력이 높아서 그래, 이렇게 말씀을 하면 레전드 일 다른 분들을 무시하는 말씀이에요. 여기에서 한 가지, 지금은 제가 발데르가 없는데요. 여기에는 발데르도 좋습니다. 나는 에반이 없다 그러면 에반 대신 전플 발데르를 넣어주면 돼요. 전플 발데르 위에 화신세인 밑에 해가지고 세발 세밍 이렇게 넣으시고요. 세발 세밍으로 좀 진다 싶으면은 세세에밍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런 식이에요. 전플세인, 전열, 발데르 플러스 화신세인 플러스 밍, 이게 하나가 있는 거고, 여기에서 화신세인, 에반 이렇게 또 하나가 있는 겁니다. 일 전열 덱을 쓸 때는 여기에 이것도 있어요. 전플세인 플러스 밍 플러스 화신세인 플러스 알파 가로 열고 에반. 발데르도 괜찮을 거고요. 중열 발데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적중 이로 하시면 되고, 적중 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있어요. 전열이 받는 피해 감소가 있죠. 상태 이상 적중 십 퍼센트 증가, 중열 만능, 후열 만능. 그래서 화신세인 쓰면은 되게 잘 어울립니다. 전열 세인 밍이 나쁘지가 않아요. 전열 세인 밍 하면 세인은 아예 안 맞고 뜰 거고, 밍은 저지불과 돌진을 생각보다 자유롭게 씁니다. 발데르한테 잘 안 끌려요. 발데르를 넣는다 그러면 적중도 괜찮고요. 전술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술이 조금 안정적이에요. 이 번 같은 경우 에반을 넣는다 그러면 그냥 전술 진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술 이거예요. 중열에 스킬 쿨 있고 후열에 공격력 있고 상태 이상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에반 활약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마스터리는 얘는 공덱이 좋아요. 상대, 발데르는 공덱이다. 적중으로 할 때는 상태 이상 저항 올리고요. 전술로 할 때는 상태 이상 저항을 내립니다. 그리고 광역 피해, 발데르, 화신세인, 밍 광역이니까. 근데 단일 피해도 괜찮음. 이거는 선택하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공덱 괜찮아요. 상태 이상 저항은 내립니다. 전술 진영이나. 그리고 방덱 괜찮더라고요. 방덱은 상태 이상 저항을 역시 내리고, mastery는 하이브리드. 공덱은 그냥 단일 스킬 피해, 나머지 다 올림. 강마는 치명타 피해 플러스 방어무시 플러스 주는 피해 세 가지 올립니다. 물론 여기에서 너무 많이 녹는다 싶으면은 주는 피해, 치명타 피해, 방어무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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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시면 돼요. 전플세인 공덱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mastery를 찍어줍니다. 전술 상태 이상 저항 내리고 얘 단일 피해. 방덱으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내리고 내리고 치명타 피해 올려주고 방어무시 효율 얘 올려주고 주는 피해 얘 올려주고 나머지 다 내리고. 지금 현재 이 덱에서는 공격형이 두 마리가 들어갑니다. 공격형 두 마리가 들어가면 에반이 얘네 둘 중에 한 명을 볼 건데 보통은 생명력이 더 낮은 애를 에반이 봐요. 먼저. 이때는 밍이 전플세인보다 생명력이 낮아야 됩니다. 확실히 그게 더 나아요. 전플세인 이득을 확실히 챙겨야 됩니다. 밍은 어차피 후열에 있으니까 에반한테 밀쳐지고 분노나 이런 걸로 버틴 다음에 와서 기절 걸고 이호재 쓰고 이러면 되는데 전플세인이 전열에서 밀려버리면 생각보다 전투가 안 좋아요. 조절 방법은 귀걸이 강화. 이거 강화가 생명력이 올라갑니다. 귀걸이가 강화를 일 강 할 때마다 생명력이 오르는데 이거 강화 수치로 생명력 조절을 해주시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일부러 밍한테 불사 십 강만 해줬어요. 전플세인은 십사 강 요렇게 해줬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거 모르고 아이템 막 바꾸고 마부 바꾸고 이거 낭비예요. 강화 수치로 간단하게 바꿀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아이템 강화가 막 오 강, 육 강, 십 강 이렇게 차이 나는데 생명력 차이가 있어. 그러면 마부를 보셔야겠죠. 얘가 뭐가 있나? 생명력이 있는 건 아닌가? 이거 꼭 확인하세요. 전플세인의 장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선타 싸움에서 거의 무조건 이김. 전열 발데르, 아발 이런 것들 필요 없음. 다 이겨요. 한 마리 기절시키고 연계기 위장 씁니다. 순간적으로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덱이에요. 개인적으로 아킬라 같은 경우에는 선타 싸움은 이기지만 공덱에서 약간 계륵 느낌도 솔직히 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덱 세팅상 아이세밍보다는 전플세인 전열로 넣었을 때가 훨씬 더 승률이 잘 나왔습니다. 체감상 화신세인, 전플세인 두 개가 완전 잘 어울리고 화신세인, 전플세인, 에반까지 넣으면은 목표 하나, 만약에 밍이 목표다, 아킬라가 없다 그러면 그 밍은 그냥 세상에서 바로 사라집니다. 자, 그러면 직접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불사조님이라고 레전드 상위권 어마무시하게 매일매일 주차하시는 분이 있어요. 챔피언도 찍으시고 레전드 십 위권 안에 거의 대부분 입성을 하시는 분입니다. 지금 개투가 삼백이십만. 자, 여러분 불사조님 덱이에요. 루에카샤 이 덱을 상대로 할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루에카샤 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린이 상당히 쉽게 죽어요. 일반적인 결투장에서. 그 다음에 샤이 죽고 카린 죽고, 방덱인데도 불구하고 딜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물론 만약에 이 덱을 상대하기 위해서 루에카샤가 세팅을 한다, 무기력을 넣어준다 그러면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또 그분도 다른 덱 상대하기 힘든 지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위험 부담이 있다고 보셔도 될 겁니다. 방덱임에도 불구하고 딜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공덱이 아니에요. 방덱인데도 이렇게 루에카샤 상대로도 딜이 나온다. 저도 이거를 보고 어? 이게 딜이 이렇게 나온다고? 전플세인 에반 이게 이렇게 셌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마로 한번 가보죠. 공마. 자, 루에카샤 여기에서 공덱, 화신세인, 에반, 전플세인, 루디, 그리고 카린. 자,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잡네요. 오케이. 공마예요, 공마. 공마는 화끈하고요. 방덱은 안정적이에요. 근데 공마는 단점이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측면이 조금 있습니다. 방덱으로 할 때에는 안정적이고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간혹 가다가 딜 부족 이런 거 나올 확률이 확실히 높다. 여러분, 아까 그분이 여기에요. 지금 현재 상위 오 등 루에카샤. 이분 어마무시한 분입니다. 이런 덱 상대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레전드는 공격 단일 이걸로 찍었습니다. 여러분, 공덱, 방덱, 장단이 있다. 이거는 확실하게 알고 가시면 되고요. 전플세인 전열로 쓰는 덱이 진짜 생각보다 좋으니까 특히 카샤 덱 또는 지금 보이는 전플로디 덱 또는 시감 덱 있잖아요. 전플로디 시감, 전플로디 패 쓰고 전플로디의 수석사제 이런 거 쓰고, 그러면 전플세인이 선타싸움 무조건 이기니까 상대 뒤로 백 퍼센트 넘어가요. 어차피 얘는 스킬 딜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평타 딜로 에반, 전플세인 이걸로 하는 거라서 시감 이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분노불사 이런 거, 전플로디, 상태 이상 저항 이런 거에 아주 무난히 이겨요. 딜로 그냥 후드려 팹니다. 전열 발데르도 텔포로 뛰어넘는데 성공을 해요. 그걸로 이득을 보는 거예요. 발데르는 전플세인이 넘어간 다음에 한번 맞고 땡기고 피해 면역 쓰고 이런 개념이고, 에반은 같이 후드려 패는 거고, 공덱은 엄청 화끈합니다. 에반, 네. 지금 아킬라 바로 죽고 밍 죽고 차례대로 한 마리씩 죽고, 그 다음에 에반궁, 그리고 화신세인, 에반, 화신세인 지금 위장 상태 여기에서 치명타 확률 증가. 이거 리얼 개꿀이에요. 아이템 밍한테 방막 줬는데 밍한테는 방막, 불멸, 이불사, 전플세인한테 분노, 이불사, 공속, 공격력, 세인은 치명, 스증인데 얘는 올치명, 에반은 공속, 공격력, 분노, 불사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멸이 확실히 좀 쓸만합니다. 이거에 상성 맞는 영웅으로 하면은 괜찮아요. 밍한테도 좋고 화신세인한테도 좋고, 전플세인한테는 좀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
전플세인, 에반, 화신세인, 밍. 근데 방덱인데 밍을 먼저 족치죠. 지금 방덱입니다. 아까 바꿨어요. 결장으로 되어 있는 게 방덱인데 공덱 못지않은 딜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상대도 공덱이니까 이런 거고, 이거 털리죠? 근데 전플세인 위장, 여기에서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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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오케이. 이게 전플세인의 위장 능력이다. 증명은 저번 주 이십이 등, 지금 현재 삼십칠 등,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됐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나만 쓰면은 좀 그러니까 여기 남자님도 전플세인 밍을 쓰고 계신다. 여기 클레어 이것도 보세요. 공마 방마는 상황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 너무 녹는다 싶으면 방마, 방마로 하는데 딜 부족하다 싶으면 공마, 이런 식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끝.